한동훈 비대위원장 오늘 기자회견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말이 좀 약간 어디서 들어본 말이었는데 기자회견에서 민심은 언제나 옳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국민의 선택을 받기에 부족했던 우리 당을 대표해 국민들께 사과한다.
네. 민심은
음.
국민의 뜻을 준엄하게 받아들이고 저부터 깊이 반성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심은 무조건 옳다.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 그, 그 풍자한, 풍자한 것일까 아니면 비꼬는 것일까.
저도 기시감이 좀 있더라고요. 예.
요즘 그렇게 생산이 될 만큼 두 사람 관계가 안 좋은데, 그거 제가 좀 파악해 본 바에 따르면 우리 성철이 형이 좀 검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제가
터지셨어요 지금. 왜?
왜 이렇게 마음이 베베
<laughs>
아, 베베 꼬여가지고 예.
꼬였어요? 액면 그대로 좀 받아들이세요.
그 베베 꼬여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지금 비대위원장 그만둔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그 당대표 선거가 곧 있을 거 아니에요? 전당대회.
음.
아.
그때 나온다.
어, 바로 나온다?
맞습니까, 형님?
저도 제가 참모라면 그렇게 권하겠어요.
아, 근데 너무 어색한데.
아니 왜냐하면 오늘 정계 은퇴설은 굉장히 강력히 차단했습니다.
그럼요.
음.
뭐라고 해야죠? 어떻게 해야 국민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지 고민하겠다.
그러니까.
음.
그 이 얘기가 사실은 정치는 안 그만둔다는 얘기잖아요.
야. 음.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오전에 이제 기자회견장 가면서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한쪽에는 이렇게 좀 내가 비대위원장 사퇴
아,
음.
선언문, 이 한쪽에는 사퇴하지 않고 내가 좀 수습하겠다는 선언문 두 개를 넣고 가지 않았을까.
내가 뭔 잘못을 했느냐? 이건가요?
그러기보다는 비대위원장으로서 뭐 책임감 있게 사퇴를 수습하고 그 다음에 물러나겠다.
음. 음. 예.
음,
아, 아, 그런 방안.
그런 이제 그런 보도가 이제 동아일보에서 나왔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러니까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정치를 하고 싶어 해요.
음.
근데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정치력과 리더십은 윤석열 대통령 후광 효과였어요.
음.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관계가 이제 나빠졌다.
음.
그렇게 우리가 인식할 수 있잖아요. 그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치를 하려면 홀로서기를 해야 해요.
그렇지.
홀로서기를 어떻게 하냐? 전당대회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있어야죠.
음.
그냥 예를 들면 어디 칩거를 하거나 외국 가면은 자칫 잘못하면 선거 패배의 원흉이다라는 그런
음.
아,
것을 다 뒤집어 쓸 수가 있어요.
음.
아.
오늘 동아일보 보면은 대통령실 관계자가 한동훈의 선거 패배 책임이 크다 이렇게 그냥 규정을 해버리잖아요.
어젯밤부터 돌았어요, 그 얘기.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본인이 정치하고 살려면 전당대회 나와야 된다.
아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
그, 네.
봤을 땐 곧 여론조사가 있을 거예요.
음.
차기 지도자, 뭐 진보 아니면 보수, 거기에도 변함없이 차기 지도자 일 등으로 나오면 본인이 당을 장악할 수 있는 명분과 실력적인 근거가 된다.
그렇겠지. 예, 예. 들어 있어야 된다.
어.
음.
아니 근데 이게 저는 좀 가능하지는 않아 보이는 게 지난 총선도 황교안 당시 그분도
음.
그렇죠. 예, 예.
검사셨고 국무총리 하시다가 이제 대표를 했는데 그때 백삼 석 해가지고 총선에서 대패했거든요.
그때 그냥 한 저녁 아홉 시인가 개표 중간에 와가지고 그냥 직 던지고 가버렸어요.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건 지금 심각한 <laughs> 성적표거든요.
준하는 성적표지.
음.
예.
뭐 이번에도 뭐 백삼 석에서 뭐 여섯 석 더 얻었습니까? 그래봤자 뭐 거기서 거긴데 이런 성적표를 받아 안고서 그것도 집권 여당인데
음. 음.
그 여당이 되졌으니 더 충격적이지.
여당인데도 이렇게 졌다라는 건 더 충격적인 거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전당대회를 나와서 표 달라 이러면은 표를 주는 게 아니라 저는 당원들이 계란을 던지지 않을까.
음.
음.
계란을?
어.
특히 머리 쪽으로 계란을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근데 <laughs>
아니 보통 이제 계란 던지잖아요, 정치인들한테.
예, 예.
그래서
아니 근데 신 변호사님, 많은 당원들의 평가가 아유 한동훈 때문에 졌어라고 할지, 아유 한동훈은 할 만큼 했는데 정권 심판이 높아서 한동훈도 어쩔 수가 없었어 라고
음.
음.
할지, 저는 후자에 가깝다고 좀 생각이
아,
아,
들거든요.
오히려
음.
정권 심판론이 높았는데 아니에요.
불가항력이다. 어, 캠프 만드신 거 아니죠 지금?
음.
<laughs>
아이,
<laughs>
아니 뭐 이런
네.
근데 이렇게 개...
이런 제삼의 답도 있지 않을까요?
음,
어느 거요?
둘 다 똑같다. 둘
음,
둘
다 책임이 크다.
동시 사퇴 뭐 이런 거네요.
다, 둘 다다.
둘 다 똑같은 걸로.
그렇죠. 예.
어.
음.
네, 그래서 계속 보내려고 그래요.
아니 근데 정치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 권역 안에서 지지하는 그룹이라든가 이런 형성돼야 되는데 한동훈 있습니까?
아. 음. 있다고 봅니다. 지금 한동훈의 정치 기반 생겼어요. 이번에 그 국민의 미래 누가 공천했습니까?
국민의 미래. 아, 거기.
음.
그것도 그렇고 지금 저 이 전향한 좌파들, 예컨대 저 저 김경률, 조정훈, 어 이런 사람.
음, 김경률, 함운경. 음,
김경률은 아예 그 용산 책임론 계속
음,
예.
들먹이면서 엄호하고 있잖아요. 한동훈 위원장을.
음.
저는 이들이 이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전당대회 또 이들을 봐서라도 전당대회 출마는 불가피하다.
아, 불가피하다.
네.
그 윤석열 대통령 좀 화 많이 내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럴 것 같은데.
그때도 그 주기환 위원장 이십사 번 줬을 때 사퇴시켜버리고 바로 그냥 임명장 주면서 얼굴도 굳어버리잖아요.
광주. 음.
그러니까 민생특보 시키잖아요.
만약에 저 한동훈 위원장 또 출마해가지고 뭐 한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상당히 격노하지 않을까.
예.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차별화를 해야죠.
어.
그러면 더 좋아해야지. 아, 내가 윤석열에게 미움을 사는구나. 이건 하나의 자기 어떤 정치적 자산일 수도 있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게 보면은 야당에서 주장하는 특검의 상당수가 두 분이 같이 이름이 거명이 돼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운명 공동체적인 측면이 또 있거든요.
음.
왜냐면 지난 세월을 함께한 게 기니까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과연 이렇게 이분 나듯이 뗄 수 있을까?
그렇지, 그렇지. 음.
가능할까? 이게 상상이 잘 안 되는 거죠.
그게 이제 한동훈이 윤 대통령을 그 핸들링할 수 있는 수단이 아닐까 이런
음.
아, 오히려 그게, 아, 오히려.
생각도 드는데. 아, 형님, 어, 계속 이러실 겁니까? 아, 나도 카드 있어요. 이 차원에서.
음.
음.
너무 나갔어요, 형님?
웅이가 뭐 아니 웅이 형이 기억이 돌아올 것 같아요. 막 이렇게.
<laughs>
<laughs> 그렇게 협박을 해요?
<laughs>
근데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으로서는 되게 고난의 길을 당분간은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비대위원장이 선거를 지휘했는데 정말 폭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책임은 없을 수가 없고 이것을 어떻게 본인 재개하는데 정치력으로 승부를 볼 수 있을까?
그럼요. 예.
그런 여러 가지 정치적인 장애물들이 많이 있는 거죠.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전 당내 세력 부분도 아까 뭐 이제 좌, 좌쪽에서 오신 분들 말씀하셨지만은 전, 전 그분들 국민의힘 안에서 영향력 별로 없다라고 생각이
근데 이런 네. 음.
그렇지.
들고요.
예.
어.
뭐 기껏 해봐야 이번에 사무총장도 장동혁 의원 이번에 이제 재선은 됐지만은 그분이 보궐로 들어와서 사실은 초선이지만은 상당히 좀 경험이 많이 없으신 상태에서 사무총장을 시킬 만큼
음. 일 점 오 선이죠. 예. 네.
음.
별로 자기 사람이 없거든요. 그리고 온 지 백 일밖에 안 됐는데 언제 자기 사람 만들겠습니까?
그럼요. 예.
그래서 저도 당내에서 영향력 하기가 발휘하기가 좀 매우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음.
그 아무래도 이제 조국 혁신당이 한동훈 특검법을 또 이십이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하겠다 이렇게 한 상황이고, 어제 신장식 대변인도 저희 방송 출연해가지고
음.
음.
수사발 준비 빨리 하고 있어라 뭐 이렇게 아예 공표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음.
야, 그럼 한동훈, 윤석열 이 두 분 관계가 안 좋은데 야당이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해?
음.
통과됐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까 안 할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
아, 이거 굉장히 재밌네.
장면들이.
야.
재밌어.
자기가 얘기해줘놓고 왜 재밌다고 그래요? 나한테 얘기해줬잖아요. 나보고 얘기하라고.
아, 내가 얘기했나? <laughs> 야, 형님 아주 고단수입니다.
와, 연기 잘한다. 오.
많은 걸 배워요, 제가. 많은 걸 배웁니다.